자, 안녕하세요. 가면라이더를 좋아하는 남자 제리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것은 저번에 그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이 앞에 보이시는 무겐 다마시 라이더 워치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그곳에서 이 가격으로 샀는데요. 일단 상자를 보시면 앞부분엔 라이더 워치와 가면라이더 고스트 무겐 다마시 폼이 그려져 있고, 위에는 그러니까 꽂혀 있을 때 모습과 옆에는 AD 2015, 2015년도라는 거고, 무겐 다마시의 몸 거의 전체샷이 보이고 뒤에는 설명서가 있습니다. 그 옆면을 보시면 평소와 그렇듯이 직항 그레이드, 시공 드라이버, 그리고 간바라이징, 부토바솔 이렇게 네 가지의 이 라이더워치가 연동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좀 쉽게 꺼내기 위해서 이쪽을 뜯도록 하겠습니다. 칼 있을 때 항상 조심하세요. 이렇게 여시면 안에는 무겐 라이더워치와 설명서가 있습니다. 일단 이건 이렇게 정리해서 옆에다 두고 까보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전체 컬러는 주황색과 흰색으로 되어 있으며, 무겐 다마시의 주 색깔과 그냥 고스트들 상징한 주황색이 좀 짙은 색깔 같습니다. 여기 고스트 라이더워치의 색깔 비교하면 여기는 주황색보다 조금 더 진한 색으로 보이죠. 캡을 돌리면 이렇게 무겐 다마시의 얼굴이 전체 사수로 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보입니다. 2015 고스트의 마크가 그려져 있죠. 캡을 벗겨내시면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다시 캡을 닫고 핀을 뽑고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無限魂。命を燃やして無限進化。心の強さを力。
아이고야.
命を燃やして無限進化。心の強さを力に変える最強のゴースト無限魂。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났네요. 고스트 한번 운성을 차이를 보겠습니다.
無限魂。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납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이걸로만 할 수 있는 건 이게 다고, 이제는 이게 필요하겠죠. 시공 드라이버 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無限魂。アーマータイム。
좀 신나는 음성이 들리고 뒤에는 무겐이라고 한 번 더 알려주네요.
ゴーストゴッドオメガ。
갓 오메가라고 하네요. 그럼 이번에 오랜만에 이 아이 찾았습니다. 한번 해보죠.
無限魂。アーマータイム。ゴッドオメガ。
네, 이렇게 들어봤고요. 이번 이 아이 혼자만 단독 해보겠습니다.
無限魂。
이쪽에 혼자.
アーマータイム。
필살기 써보겠습니다. 라고 뜨네요. 그럼 이번엔 고스트와 같이 해보겠습니다. 확실히 오메가라는 음성도 뭔가 여기가 더 무게가 잡힌 듯이 들리네요. 그럼 이번엔 반대로. 네, 이렇게 해봤고요. 이번에는 이 아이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일단 디케이드에 그냥 꽂으면 이렇게 뜹니다. 이 아이를 이제
無限魂ファイナルフォームタイムゴースト
눌러도 아무 소리 안 나고요. 이번엔
ゴーストファイナルアタックタイムブレイ
네, 그냥 이런 고스트 라이드 워치를
ファイナルフォームタイムゴ
꽂은 거랑 똑같은 소리가 납니다. 그럼 이제 이 아이들은 좀 치워두고, 이제 이 아이를 할 수 있는 데가 제가 갖고 있는 게 하나 더 있죠. 바로 직항기레이드. 총 버전 말고 칼 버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총 버전. 네, 이렇게 고스트 무겐 다마시 라이더워치의 리뷰를 끝냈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see you. 저번 영상이 네뷸라 스팅건 영상 같은 일이 안 일어나도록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Bye.